산책 1레벨에 정말 힘들죠.
굉장히 까다로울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정글은.
네, 자, 팀파이트 2회 결승전 경기 현재 1대1 상황 마지막 경기입니다. 여기서 이기는 팀이 우승을 차지하게 되고요. 상금 1,500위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떨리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빠른 코어로 제재진이나 몽염지하를 가져야지 아니면은 힘들 것 같은데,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왼쪽 아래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来到王者荣耀，敌 军还有5秒到达 战场，请做好准备，全军出
동방아재 팀이고 오른쪽 위 놈놈놈 팀. 자, 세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네.
击！
역시 동홍테일 루트가 보입니다.
동황테일. 아, 아직까지 가진 않습니다.
아, 이번에 라인 클리어를 얼른 도와준 다음에,
미드에 있는 모습. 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는 카정을 가지 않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로밍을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아직까지 그렇게 큰 싸움은 없는 상황입니다.
미드 정령 싸움.
若问前世，皆在风中。
오, 양옥환 딜 잘 나옵니다.
정령 밑에 쪽에 생겼습니다. 연파?
嘿，
어?
아무래도 백년책이 강타로 가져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타를 쓰지 않았는데 현재?
아, 연파 살아나갑니다.
아, 장비 물렸어요.
아, 장비 살기 힘듭니다.
하지만 야우, 벽을 이용한 이 스킬 쉴드로 상당히 먼 거리 점프하면서 살아나갔습니다.
오! 이걸 이렇게 살아나갑니다. 아직까지 퍼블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역시 정글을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놈놈팀.
네,
거의 동시에 4레벨 찍힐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정글이 4레벨 찍힐 것 같은데 이제 연판은 한번 집을 갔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피가 너무 없어요.
네. 연파와 양옥함 모두 귀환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2분이 되면서 오, 광철 물렸어요.
광철 물립니다.
여기서 쉴드를 써보지만 아, 점멸을
아, 살기 힘들어요. 이렇게, 아, 백리현책의 퍼스트 블러드가 나오게 됩니다.
빼지 않고 죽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가져가는 놈놈놈 팀.
바로 주제까지. 네, 바로 주제까지 치는 모습이고요.
자, 밑에서는 폭군을 가져갔습니다.
네.
동방아재 폭군 가져가고 위에서는 놈놈놈 팀께서 팀이 폭군 가져가고 주제 가져가고, 자, 바로 카정 와서 블루까지 챙겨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거, 아, 공주님.
오, 이거 좀 위치 안 좋은데요? 갇혔어요. 지금 갇혔어. 동텔 갇혔습니다.
네, 아, 힘듭니다.
아, 여기서 자, 여와의 벽 플레이로 더블 킬을 가져갑니다.
죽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약간 블루 먹고 두 명을 주게 되면서 약간 손해를 봤습니다.
다시 일어난 탑싸움.
놈놈놈 팀.
若问前世，皆在风中。
자, 카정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연파와 장비, 그리고 여화도 여기서 합류를 할 수 있죠.
카정 갑니다. 그러나 위치 들켰죠?
자, 들어가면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여화 빠졌고요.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장비 궁 써야죠. 이렇게 되면.
현책 위험하죠? 현책 위험하죠?
오, 조금 깊게 들어간 경향이 있어요. 아, 동왕 물면서, 오, 동왕 궁 빠졌고요.
네, 물립니다. 뭅니다. 살아납니다. 동왕이 오히려 위험한 상황이죠, 이러면.
비벼봅니다. 하지만 공솔리 프리딜, 공솔리 프리딜 마지막까지 가능할 것인가?
와, 동왕.
자, 와, 서로 동시에 죽고, 자, 밑에서 연파가 다 죽었네요.
이걸 따냅니다. 그렇습니다.
2대2 교환했습니다.
연파와 양옥환까지.
서로 죽였습니다. 서로. 와, 여화 플레이 상당히 껄끄럽게 하는데요. 정말 잘하십니다, 여화.
그렇습니다.
와. 자, <laughs> 광철 대 조조.
탑에서 교전. 네.
<laughs> 승부가 안 나요.
절대 승부는 하지 않습니다.
서로 궁키면은 승부가 안 나. 현재도 4대4. 자, 골드 차이는 크게 안 나고 있습니다. 약 7,000원 차이.
네, 그렇습니다.
아니, 700원 차이.
미드에서 동왕테일이 계속 봐주고 있고, 여화는 궁으로 미니언을 먹습니다.
네.
카정을 간 백리현책.
네, 요거는 뭐 블루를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위쪽에서 동왕테일과 광철 들어오면서 또 궁물입니다.
광철, 광철 물립니다.
야, 동왕테일 정말 플레이 잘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사이드 타워 한번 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연파 올라오지 않습니다. 자, 조조 혼자서 타워를 밀 수가 현책 합세하면서, 자, 위쪽 타워 밀고 반대쪽에서 원딜 라인, 동방아재 팀도 원딜 라인 타워를 먼저 밉니다.
네, 그렇습니다.
장비 아직 궁 없어요.
현책 아쉽게 갈고리 실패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若问前世，皆在风中。
<clears throat> 현책 바로 아군팀 블루까지 양옥환에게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 연파 상당히 조금 피가 부족해요.
연파 집 가야죠. 네, 위험합니다.
마커픽이 상당히 좋은 게, 여기서 트루딜로 poking을 하면은 장비나 광철이 후반에 가도 녹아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연파마저.
네, 그렇습니다.
아마 폴로의 성장에 따라서 이 승패가 좌우될 것 같습니다.
여화 삼스?
장비 또 궁 없어요.
여화? 장,
장비 궁 없는데, 아이고, 이슬을 쓰지만 날아가는 도중에 사망샷.
아, 네.
자, 광철이 마코와 대치 중인데 아무래도 조금
미드? 아, 미드를 막긴 어려워 보입니다.
자, 미드까지 밀고 있는 놈놈놈 팀. 와, 이번엔 제대로 플레이 해줍니다. 동왕 풀리니까 진짜 정글이 힘들어지네요.
그렇습니다. 연파? 연파 들어갑니다. 연파 들어갑니다.
자, 동왕태일 아까 궁 썼습니다. 이미 피가 좀 상당히 빠진 상태.
아, 아무도 죽지 않은 그런 연파?
와, 동왕 이 스킬 샷이 정말 좋은데요.
아, 블루를 먹을 수 없습니다.
아직 여와 궁이 딜이 너무 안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집에 가는 조조와 동왕태일. 이 상태면은 밑쪽에서 폭군을 칠 수 있는 상황일 것 같고요.
장비?
장비
타워 침묵을 쓰지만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로 밑에 있는 폭군을 치고 있고.
아직 연파 조금 폭군 잡기 좀 느려요.
네, 그렇습니다. 딜량이 아직 조금 부족합니다.
광철 대 조조. 와, 조조 상당히 강력합니다. 자, 연파가 폭군 가져갔고요.
아, 폭군을 먹습니다.
자, 장비 궁 없는 상태에서 물렸어요. 궁 없는 상태에서 물렸지만 프리 딜.
바로, 바로, 바로. 아,
자, true deal로 넣어가는 홀로 덕분에 이거 와, 전멸당합니다.
놈놈놈 팀
아직 여화가 살았구나. 자, 여화 말고는 네, 전부 다 죽임을 당하면서 이거 힘들어 보입니다.
4대0 교환. 네, 그렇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4대 10.
돈 차이도 거의 한 3,000원 정도 차이 납니다.
아, 2차 타워까지 밀게 됩니다. 네.
2차 타워까지 주면서 지금 놈놈놈 팀 쪽으로 상당히 기울었는데 좀
여화 물렸죠? 아, 여화.
점멸 빼면서
네.
자, 2차 타워까지 밀어내는 동방 아재팀 타워. 자, 바로 폭군까지, 아니 주제까지 치고 있는 놈놈놈 팀.
네, 그렇습니다. 주제까지 칩니다.
연파가 들어가긴 하지만 상당히 jungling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방해 없이, 네. 방해 없이 주제를 먹어내는데 성공합니다.
네.
연파 물립니다. 연파 물립니다.
연파 물리죠. 이러면 동왕테일이 또 물죠. 아, 완벽하게 동왕테일로 하나하나 다 잘라내는 놈놈놈 팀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렇습니다.
자, 현재는 놈놈놈 팀이 조금 압도적으로 정글도 그렇고 한타 쪽에서도 유리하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과연 여화와 공솔리가 후반까지 버텨서 역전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렇습니다.
솔직히 동왕한테 물리면은 네, 거의 답이 없거든요.
경제 차이는, 네. 그렇죠.
동왕은 그냥 궁으로 하나 물고 본인 죽으면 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뭐, 연파?
자, 연포 또 들어가요.
연파? 연파? 연파 들어갑니다.
아직 딜이 너무 약한데요.
에어본? 동왕?
아, 장비궁이 밀어내면서 조금 거리를 잘못 줬습니다.
장비 들어갑니다.
뒤에서 현책 들어와요.
아, 장비 뭅니다.
아, 동왕 이거 못 죽여요, 장비. 오!
현책 죽습니다.
위쪽에서 동방경이, 아니 공솔리가
현책이 죽었습니다.
잡아냈습니다. 현책을.
네.
아이고, 여화가 오발샷.
그렇습니다. 여화는 네. 아직 조금 네.
자, 조조 피없고 공솔리 조조가 보고 있나요? 자, 같이 들어갈 뻔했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현재 골드 차이는 약 4,000원 정도 차이 나고 있고요. 타워를 많이 밀린 상태입니다. 동방아재팀 타워가 2차 타워까지 밀린 그 원딜 라인, 그리고 top과 미드는 2차 타워가 있지만 조금 한타 때 동왕이 너무 잘 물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10분 지나면서 암흑 폭군 먼저 치고 있는 놈놈놈 팀 뺏기 힘들어 보입니다.
코쿤을 안전하게 가져갈 것 같습니다. 여화가 궁을 써보지만 네.
여화가 한 박자 느렸어요. 자, 바로 이득 스노우볼 굴리죠. 자, 놈놈놈 팀 주제까지 가져가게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주제까지 갑니다. 아직까지 방해는 없는 상황. 지금 올라간다면 충분히 뺏을 수 있거든요.
동왕이 물면은 자, 와, 벽 다 나왔어요.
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여화벽이 다 깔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laughs> 이러면 지금 한타 열면 오우 여화.
벽이 4개가 깔리면서. 오, 아직까지는 딜이 그렇게 세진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상대가 회복하는 챔이 많아서 몽염제를 일찍 뽑다 보니까 아직 그 용지팡이가 아직 안 나왔어요. 딜이 살짝은 나오려면은 한 코어를 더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조 플레이가 상당히 위협적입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자, 미드 2차 타워를 향해서 지금 용 내려오고 있고요. 원딜이 빠지면서 타워를 치지 않습니다.
Mid, mid, mid 막아내는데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자, 미드는 포기했다. 바로 위쪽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밑에 방어 기지.
아, 바로 2차 타워.
아, 여기서 연파 죽습니다. 연파 정글 힘 못 쓰고 있어요.
여기서 네, 연파 좋습니다. 조조, 아, 조조까지 잡아내고.
오, 공솔리. 공솔리 조조kill.
아, 여기서 대포 미니언이 동왕이 물렸는데 지금 본인 피가 더 없어요.
아, 여기서 동왕이? 동왕이? 동왕이?
장비를 잘못 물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광철 물려.
자, 이제 이렇게 되면 동방아재.
오, 잠깐만요. 여기서 현책이, 와,
여와, 여와. 아, 물리지 않습니다.
여와까지는 못 죽였지만 현책이 여기서 패시브 받으면서 싹 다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책 역시 패시브 무서워요.
와, 이렇게 되면 미니언을 밀고, 네, 상대 레드까지 먹으면,
아, 그 동방아재 팀 쪽에서 네, 좀 성공적인 한타를 보여주나 싶었는데, 와우,
네, 그렇습니다.
백년책이 딱 킬을 먹고 패시브 그 변신 모드를 받으면서 바로 연속 킬을 하면 무서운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벽이 아깝네요.
네. 현재 킬스코어는 8대 16으로 2배 차이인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미드 2차 타워.
미드에서 교전, 교전, 교전 일어납니다. 연파, 연파, 연파 airborne 잘 들어갔습니다.
자, 연파 궁 잘 들어갔어요. 마지막 궁 써주는 양옥환. 와, 광철 상당히 강력해요.
와, 와, 광철!
자, 폴로 궁 빠졌고요.
광철 죽지 않습니다.
지금
광철 안 죽어요.
광철 상당히 강력한데, 자, 타워 침묵까지 들어가면서 아직 장비 궁 없은데 너무 깊게 들어간 거 아닌가요?
아, 타치무? 타치무? 오, 여와.
여와 궁. 자, 한타 정말 성공적으로 들어갔어요.
와, 이렇게 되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한타 정말 성공적이에요.
그렇습니다.
동방아재 팀 순식간에 4명이 지금 들어가면서 동왕 지금 궁 빠졌고 폴로도 궁 없어요.
동방아재 팀.
라인 막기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동방아재 바로 2차 타워까지 뚫어내면서 3차 타워까지 한번 노려봅니다.
3차 타워 가능할 것 같죠, 아무래도.
네.
자, 먼저 맞아주는 연파와 장비. 3차 타워 밀 수 있을까요?
아, 3차 타워 밀어냅니다.
3차 타워 밀어냅니다. 와, 한타 한 번의 승리로 1, 2, 3 타워를 다 쓸어내버리는 동방아재 팀.
이렇게까지, 네.
정말 기회 잘 잡았습니다.
엄청나게 큰 이득이죠.
와,
방금 여화공이 지나간 것 같은데 <laughs> 잘못 본 거겠죠? 네.
네, 전 안 봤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진짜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폭군 먹고 있는 놈놈놈 팀.
그렇습니다.
광철이 조금 멀리 있어요. 이거 싸우기 좀 힘들어요. 아무래도 그냥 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럽니다. 아, 그렇게 폭공을 그냥 가져가게 됩니다.
자, 타워를 3차 타워 억제기까지 밀어버리면서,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주제를, 자,
그러나 여기서 주제를 먹게 된다면 굉장히 불리하게 되죠, 동방아재 팀.
그쵸.
아, 주제를 치지 못합니다.
아직 주제를 치지는 않습니다. 네.
자, 밑에 저금통 올라갑니다. 저금통 올라가요. 자, 양옥환 저금통 먹기 위해 달립니다.
네, 저금통 올라갑니다.
저금통 못 참죠.
아, 맛있어 보이거든요.
자, 백련치 못 참아요. 이거 경쟁이에요, 이거는.
아, 백리안책 이건 못 참지.
<laughs>
바로 올라옵니다. <laughs>
저금통은 서포터도 못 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먼저 폭군을, 아니, 주제를 치고 있는 동방아재 팀이고요.
네,
자, 동황테일 궁각 보고 있습니다. 밑에서 현채 장비 궁 있죠. 아, 이번에는 다시 한번 오!
그렇습니다. 와, 이제 여화 딜량 이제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제
여와 궁 한 방으로 지금 양옥한 반피까지 내려갑니다.
보험금 딱 타기 직전입니다, 여화.
이제 와.
아, 이제 여화 딜량이 엄청나고
자, 위에서 연파와 조조의 싸움.
계속 서로 주제를 치기 위해서 시야를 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먼저 부시 플레이를 하고 있는 놈놈놈 팀이 부시를 장악한다는 거는 상당히 큰 이득을 가져갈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미드라인. 자, 억제기 3차 타워를 밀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라인을 막아줘야 되는 놈놈놈 팀입니다.
그렇죠.
자, 라인 밀어내고 주제를 치진 못합니다.
주제를 아직 치진 않습니다.
네, 사이드 라인이 밀어야 됩니다.
장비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궁을 빼도록 하나요?
여기서
여기서 궁만 빼도 상당히 이득이거든요. 오!
공솔리가 물립니다.
공솔리를 무는데 공솔리 여기서 살아나갑니다.
공솔리 살아갑니다.
동황텔 먼저 물리면 힘들죠?
여기서 역으로 동황테일이 죽게 되고
와, 공솔리가,
조조까지 따냅니다.
자, 장비 이속 버프 들어가요. 자, 3차 미니언 타워, 미니언 올라가고 있고요. 장비 궁은 빠지지만, 아, 여와 궁이 맞지 않았습니다.
아, 아직 맞지 않는 상황.
자, 위쪽에서 광철 명도 사명 빠졌어요.
위쪽에서 아, 광철 명도?
아, 죽게 됩니다.
아, 죽게 됩니다.
약간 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상당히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었는데 타워가 하나도 밀리지 않는 타워에서 지금 3차 타워 안에 싸워버렸어요.
네, 그렇죠. 아, 여화 딜.
자, 밑에
마법방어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딜입니다.
라인 막아야죠 또. 자, 한번 다 빠지게 되면은 지금 주제를 놈놈놈 팀이 가져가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자, 연파 혼자서 블루 잡고 있는데 여화가 뺏을 수 있을 것인가?
그렇죠. 연파는 아직 위쪽을 못 본 여화, 아, 따내진 못합니다.
여화 가나요? 아, 네, 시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강타로 블루 가져갔고요.
네.
이제 공솔리가 날아다닐 때가 됐어요. 동왕이 점멸을 쓰면서까지 공솔리를 물었는데 팀이 다 지켜주고 공솔리가 살아서 더블 킬까지 깔끔하게 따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모두 풀코어인 상태. 이제부터는 정말 피지컬 싸움이죠.
네. 이제 5,000원 정도 밀리고 있는 동방아재 팀인데 라인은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이제 지금 용이 내려오고 있다는 점에서는 살짝 라인을 막아야 되는 압박이 좀 있긴 한데,
네.
폭군 싸움 할 수 있을 것인가요? 조조가 사이드를
폭군 시야를 먼저 장악해줍니다.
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연파 좀 깊죠?
연파 물립니다. 연파.
연파 깊어요.
야, 연파 물립니다.
동왕텔이 연파를 잡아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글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되면 폭군 싸움 굉장히 불리하죠.
자, 힘들어요. 지금 장비도 궁이 있지만 연파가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죠. 아, 여기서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여와 궁 노려보나요?
연파 너무 일찍 썼습니다.
아, 너무 일찍 썼습니다. 네.
자, 여화의 우주방어를 이제 볼 시간이 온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또 이제 용왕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쵸? 자, 여화 우주방어 가자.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아, 뚫립니다.
1스킬을 못 맞췄고 궁도 못 맞췄습니다.
여와 궁, 아,
이렇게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아쉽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제 3차 타워까지 밀려버립니다. 이거 손해 커요.
미드와 밑에.
연파는 부활을 하고, 자, 용도 우선 죽게 되면서 미드 3차 타워는 지게 됩니다.
네, 굉장히 큽니다. 손에 지금. 아,
아, 여화 궁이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데미지는 정말 강력한데
네.
궁이 잘 맞질 않네요. 잘 피하는 건가요?
아, 보험금을 타다가 막 거절을 하네요.
예상을 하고.
네.
자, 20분 용왕 싸움.
네, 이제 용왕 바로 가는 모습입니다.
자, 시야 확보됐고요.
상대팀도 인지를 하고 이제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 이번엔 좀 깊게 시야를.
아, 시야가 먹혔습니다. 그러나
동왕테일 여기서 연파만 물어도 아직 용왕 반피.
동황태. 아, 연파 넘어갈 수 없습니다. 연파 못 넘어가요.
근데 지금 좀 상황이 안 좋아요. 오!
네.
동왕테일 좀 물렸고 피가 지금, 오, 이거 뺏깁니다.
용왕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용왕 뺏깁니다.
용왕 뺏깁니다.
용왕 뺏깁니까? 용왕!
네, 용왕 뺏깁니다.
연파가 가져갑니다. 소름 돋아. 와, 이거 한타 안 좋아요.
와,
한타 안 좋아요. 놈놈놈팀.
와, 한타 안 좋습니다.
여기서 죽으면 큰일 나요.
놈놈놈?
죽으면 라인 밀어야 돼요.
놈놈놈?
라인 막아야 됩니다. 다 쓸렸어요.
조조 혼자 남았습니다. 놈놈놈.
조조 혼자 지금 라인 다 막아야 돼요. 자, 미니언 웨이브 올라오고 있고요.
조조 바로 빼야죠. 바로 빼야죠.
3차 미니언 타워 조조 막을 수가 있을 것인가?
아, 조조!
자, 미니언 못 막아요.
막을 수 없습니다, 조조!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아, 컨트롤이, 아, 동방아재 팀의 승리로 결승전이 한타 한 번으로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경기를 동방아재 팀이, 와, 역시 후반은 봐야 된다. 후반을 안 보고는 게임이 아니다.
와,
왕자영요는 후반 게임입니다. 와, 용왕 게임, 용왕 뺏는 거 하나로 결승을 끝내버리는 동방아재 팀 우승 축하드립니다.
와, 이렇게 돼서 놈놈놈에게 투표한, 그런 사람은, 예, 굉장히, 네,
아, 동방아재 팀 투표하신 분들 역배 성공하셨습니다.
네, 와, 그렇습니다.
상당히 없거든요.
당첨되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쵸. 못 받으면 정말 아쉬울 정도로. 자, 동방아재 팀.
네, 그렇습니다.